오늘 자유한국당이 배현진 전 엠비씨 아나운서 그리고 길환영 전 케이비에스 사장을 영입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떻게 된 이야기인지 이거 말고 또 여쭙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정태옥 대변인 연결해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김종배 앵커님 오래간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laughs>
일단 사실관계부터요. 배현진, 길환영 두 분 영입 확정이 된 겁니까, 의원님?
예, 지금 영입은 확정되고 내일 입당식을 우리가 가질 예정입니다.
예. 아, 입당식 내일.
예,
그럼 지금 보도를 보면 이 두 분이 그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동시에 그 실시되는 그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에 그 공천이 될 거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좀 확인 부탁드릴게요, 의원님.
어, 아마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공천 자체는 어, 또 이 전략 공천을 비롯한 당헌 당규에 따른 절차가 있기 때문에 에, 뭐 지금 당장 모든 것을 확정적이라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그 이 이번 재보궐선거에 투입할 인재로 염두에 두고 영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음, 염두에 두고 있다. 자, 그러면 그 선에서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예,
지금 보도를 보면 배현진 전 아나운서는 서울 송파을에, 그다음에 길환영 전 케이비에스 사장은 어, 충남 천안갑 이 재보궐선거에 그 전략공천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예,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예,
염두에 두고 있다는 전제하에 이 두 사람을 그 재보궐선거에 출마시키려고 염두에 두는 이유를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어떤 이유인가요?
어, 이번 지방선거와 아, 그 동시에 실시되는 재보궐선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현 정부 지난 일 년간의 그 실정에 대한 명백한 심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정 심판이다.
그런데, 예.
예, 예. 네.
그런데 이 정부가 했는 많은 그 실정 중에 공영방송을 장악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고 실제로 장악을 했습니다.
네. 예.
그 과정에서 결정적으로 피해를 입었는 피해 당사자가 배현진 아나운서와 길환영 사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분 인재를 우리가 영입해가지고 어, 이 공영방송 장악에 대한 실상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적인 심판을 받아보고자 하는 것이 우리 자유한국당 입장입니다.
네. 네. 예. 예. 음, 정리하면 방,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방송장악 음모의 피해자들이다.
예.
그래서 이 두 사람의 명예회복이 필요하고 또 그 명예회복이 된다면 그것이 문재인 정부의 실정에 대한 심판의 성격을 띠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러면 근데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방송장악의 피해자라면 이 두 사람이 그 퇴사 내지 사퇴 당한 이후에 바로 정치권에 들어가서 출마하는 게 이게 온당한 절차일까요? 과정일까요, 의원님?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그런 피해를 입었다고 하지만 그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에서 우리가 그 정말 천하의 영재를 얻어가지고 어 이번 재보궐선거에 임하기 때문에 우리 당에서 적극적으로 그분들에게 영입을 했는 거죠.
네. 네. 음.
그분들의 의사도 중, 뭐, 보다도 이 자유한국당 측에서 그분들에게 정말 우리 이 이렇게 현 정부와 공영방송을 장악하는 것을 우리가 묵과해서는 되지 않, 않지 않느냐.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삼고초려해서 그분들을 우리가 모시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제가 드린 질문의 취지는 공영방송 장악 음모로 지금 의원님께서 규정을 하셨는데 그 이야기는 방송은 독립돼야 되는데 정권의 힘 그리고 권력이 미쳤다 이런 뜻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예.
그래, 특히 배현진,
바로 그 점 때문에 질문을 드리는 건데 그런데 그러니까 특정 정당으로 가서 그 출마를 한다면 오히려 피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국민적 호소가 더 퇴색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질문을 드린 겁니다.
예. 아니죠. 그거는 현 정부가 그런 장악을 했기 때문에 그, 가, 그 정치의 중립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제도적인 보장을 해주는 것이 국회가 가지고 있는 권한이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네.
국회에서 현 정부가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그래서 여러 가지 제도적인 측면에 있어 가지고 예를 들어 공영방송법을 개정하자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당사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문제점을 더 잘 알 것이 아닌가 그런 의미에서 제도적인 측면을 좀 개선하려고 하면 피해자가 들어가가지고 그 문제점을 적나라하게 아는 사람이 해야 되기 때문에 바람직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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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네. 그러면 좀 각을 틀어서 이 점을 여쭤볼게요. 이 두 사람이 자 공영방송의 피해자 이런 문제를 떠나서 국민의 선량 아닙니까?
예.
국회의원이라고 한다면 국정의 한 축을 담당하는 그 걸어다니는 헌법기관이 되는데 국회의원이라면 그만한 준비와 역량이 갖춰졌다고 평가하세요, 의원님?
예, 예. 예. 예, 충분히 그만한 역량이 있고 특히 그 길환영 사장은 케이비에스 사장을 했을 정도로 어, 그 방송계에서 많은 경험을 가진 분이고 또 배현진 아나운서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엠비씨 파업 당시에 노조들의 그 위협적인 상황에서도 소신 있게 자기 그 입장을 분명히 할 정도로 나름대로 강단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에, 좌파의 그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개념 있는 아나운서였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젊으면서도 개념 있고 야물락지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충분히 에, 선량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할 능력이 된다.
예. 음.
저희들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잠깐 요건 좀 부연 설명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노조의 위협적인 상황이라는 게 뭘 뜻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현진 아나운서가 처음에 이제 노조 파업을 결의했을 때, 에, 그 같이 이제 그때는 일반적으로 무조건 다 하는 분위기였으니 했다가 이건 아니지 아니냐 싶어가지고 그, 어, 파업에서 나와가지고 다시 앵커로서 복귀를 했습니다.
네. 예. 네. 음.
그 앵커로서 복귀를 했을 때, 에, 방송 노조원들이 갖은 그, 이 압박을 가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 이, 앞으로 네가 그렇다면은 이 방송 그 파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절대 앵커고 방송을 절대 못 나가게 하겠다. 어떻게든 우리가 그렇게 하겠다. 이런, 어, 여러 가지 협박도 받으면서도 꿋꿋하게 자기의 소신을 지켜가지고, 어, 방송을 계속했고, 실제로 자기들이 했는 말대로, 어, 새로운 이 문재인 정부가 임명, 사실상 임명했는 사장이 오니까 바로, 어, 고별 멘트도 못하게 하고 바로 앵커 자리에서 쫓겨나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의원님, 그죠. 뭐 이제 인터뷰에서 의원님의 의견이나 견해를 여쭙는 것과 의원님께서 사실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은 결이 다르기 때문에 노조가 배현진 당시 아나운서에게 협박을 가했다는 것은 의원님의 정치적 견해가 아니라 사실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정확히 밝혀주셔야 됩니다.
예. 아, 예. 예.
왜냐하면 엠비씨 노조 입장에서는 네, 예, 말씀하세요.
그러면 그 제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그 당시에 그 배현진 아나운서가 속해 있는 엠비씨 사내 인트라넷에 이런 용어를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
선배가 어쩔, 어, 선배가 어쩔 수 없는 희생이다. 계속 이런 식이라면 너 같은 아이는 파업이 끝난 뒤 앵커고 방송이고 절대 못하게 하겠다. 어떻게든 내가 그렇게 하겠다는 협박을, 어, 한 적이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 인터넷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의원님, 사내 인트라넷의 내용을 이건 공개가 안 되는 내용 아닙니까?
이거를 들었을 때, 예.
외부적으로.
그래 언론에서 이, 보도된, 제가 이야기한 거는 언론 보도에, 에, 이, 뭐 방송, 예, 저거는 이천십팔 년 삼월 십팔일 날, 아, 삼월 팔일 날 보도된 내용을 제가 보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평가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좀 맡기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또 만약에 출마를 한다면 또 유권자들의 평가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 문제는.
예, 예, 예,
예, 뭐 그 정도로 가름을 하고요. 좀 다른 문제를 여쭤볼게요, 의원님.
예,
어제 그 청와대 오찬 모임이 있었고 홍준표 대표가 당시 임종석 비서실장에게 했던 발언이 오늘 하루 종일 논란이 됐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예,
그 이른바 그 뭐 임종석 실장 보고 그 기획한 거 아니냐.
음,
물론 나중에 이제 홍준표 대표가 그 농담이었다라고 그 해명을 했는데요.
예.
그 해명으로 이게 좀 다 가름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뭐 이건 그 두 분이 극히 사적으로 개인적으로 주고받은 대화이기 때문에 또 그 진위나 이런 것은 저희들이 알지를 못합니다.
예.
그러나 어쨌든 농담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그거는 뭐, 어, 되고, 그러나 이것이 그 사태의 본질은 이런 기획설이나 음모설이라기보다는, 어, 여러 가지 문화계 인사나 정치계 심지어 뭐 대권, 유력한 대권 주자였고 또 향후 여권의 대권 주자인 분이 이러한 그 미투 운동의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네. 음, 네. 네네.
거기서 제가 하나, 두 가지 정도를 내가 주목하는데, 첫 번째는 사실 이거는 뭐 굳이 이념적인 측면이나 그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한 가지 그거를 보는, 어, 보고 반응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 거는, 옛날에 우리 그 보수 내지 우파 쪽 인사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응? 아, 그럼요. 예, 예. 아, 물론이죠. 예, 예.
옛날에 뭐 박희태 의원 캐디 사건이나 김상중 의원 사건일 때, 그때 지금의 여당인 민주당에서 참 모질게도 공격을 해댔거든요.
예, 예, 예. 여러 사례가 있었죠. 예. 네네.
그, 그리고 뭐 그때 그 지금 민주당의 여자, 여성 의원님들 참 뭐 난리를 쳤었는데 왜 요즘은 저렇게 조용한가라고 생각했을 때 정말 좀 한번 <laughs> 반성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내가 하나 하고요.
네. 음. 예.
그리고 또 이거는 제가 아까 또 이야기하지만 이게 이념의 문제나 조직의 문제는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요즘 그 문화계를 비롯해가지고 소위 자칭 진보 내지 그 좌파 쪽 그 조직에서 이런 일이 좀 많이 이, 나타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그렇게 나오는 이유는 뭐 나름대로 이유를 생각해 보면은 대외적으로 어 정의나 도덕이나 뭐 민주를 이야기하는 조직일수록 가치를, 이런 도덕적 가치를 선점하는 조직일수록 내부적으로는 더 권위주의고 권위주의적이고 독선적인 측면이 있지 않느냐.
의원님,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두 가지를 말씀을 하셨는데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문제는 이념적인 그 잣대나 진영의 논리로 접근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의원님의 말씀에 대해서 질문드리고자 하는 분이 상당히 많지만 그냥 생략을 하겠고요.
그, 예, 예,
다만 한 가지만 좀 여쭤볼게요. 제가 아까 홍준표 대표의 해명으로 그게 됐는가라고 여쭤본 이유가 뭐냐면 아무리 농담이라 하더라도 임종석 실장이 기획한 거 아니냐라고 해버리면 그 순간에 그 정말 어렵게 그 폭로한 김지은 씨는 뭐가 되겠습니까?
예, 예.
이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그리고 농담이었다라고 해명을 한다면 김지은 씨한테 그 아무리 농담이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폐를 끼쳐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의원님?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내용을 전혀 잘 모르, 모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는, 어, 그, 우리 자유한국당의 그, 이제 수석 대변인이 농담이었다고 일단 정리를 했습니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그, 그, 당 일각에서 안희정 전 지사 이 문제를 가지고 충남지사를 비롯한 충남 지역에서 더불어민주당을 공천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던데 의원님도 같은 견해세요?
예. 글쎄 뭐, 제가, 제 견해라기보다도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중앙당 차원은 아니고 충남, 그, 자유한국당 충남도당에서 그렇게 요구를 했는 것이고요.
네. 네.
또, 한편으로는 뭐 일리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장제원 수석 대변인도 비슷한 주장을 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예, 예. 그러나 우리 당 뭐 공식 입장은 아닙니다만 장 아, 대변인, 수석 대변인도 그렇게 했고 충남도당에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 상황인데 왜 그러냐면은 어쨌든 이번 이 사건은 안희정 지사 개인의 문제인 것도 있지만은 어, 민주당의 그에서 민주당이 책임져야 될 부분도 상당히 있다는 측면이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이 미투 운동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다만은 어, 후임으로 거론되고 있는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께서도 어, 이런저런 그 구설수에 오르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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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은 강력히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실을 전제로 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예, 그러니까 그냥 제가 그런 의혹이 이래 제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런 때에 그리고 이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어, 미투 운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위드유 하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진정으로 말로만 책임진다고 하지 마시고 정말 그 이런 자기 희생적인 측면을 제대로 보여줄 때에 오히려 어, 더 진정성 있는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네. 예, 예. 음. 예, 예. 음. 네네. 음. 그러면 만약에 비슷한 사례가 발생한다면 자유한국당에서는 공천을 포기할 용의가 있다. 이렇게 그 이어서 해석을 해도 될 수 있는 겁니까, 의원님?
뭐 지금 이제 가정을 두고 이야기하기는 참 어렵겠지만은 그러나 어떤 사건이 났을 때 진정성 있게 자기를 희생하는 모습이 있을 때 국민들이 감동하는 모습은 우리가 많이 봐왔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런 의미에서 어, 막 그런 조치가 있는 것이 바람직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벌써 시간이 다 지나버려갖고 더 이상 인터뷰를 진행을 할 수가 없고요. 다음 인터뷰를 기약을 하면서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지금까지 자유한국당 대변인을 맡고 있는 정태옥 의원이었고요. 여섯 시 오십사 분 오십 초 지나고 있는데요.
이 당에서 적극적으로 그분들에게 영입을 했는 거죠. 그분들의 의사도 중, 뭐, 보다도 이 자유한국당 측에서 그분들에게 정말 우리 이 이렇게 현 정부와 공영방송을 장악하는 것을 우리가 묵과해서는 되지 않, 않지 않느냐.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삼고초려해서 그분들을 우리가 모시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제가 드린 질문의 취지는 공영방송 장악 음모로 지금 의원님께서 규정을 하셨는데 그 이야기는 방송은 독립돼야 되는데 정권의 힘 그리고 권력이 미쳤다 이런 뜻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예.
그래, 특히 배현진,
바로 그 점 때문에 질문을 드리는 건데 그런데 그러니까 특정 정당으로 가서 그 출마를 한다면 오히려 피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국민적 호소가 더 퇴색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질문을 드린 겁니다.
예. 아니죠. 그거는 현 정부가 그런 장악을 했기 때문에 그 가, 그 정치의 중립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제도적인 보장을 해주는 것이 국회가 가지고 있는 권한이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네.
국회에서 현 정부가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그래서 여러 가지 제도적인 측면에 있어 가지고 예를 들어 공영방송법을 개정하자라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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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자유한국당이 배현진 전 엠비씨 아나운서 그리고 길환영 전 케이비에스 사장을 영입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떻게 된 이야기인지 이거 말고 또 여쭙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정태옥 대변인 연결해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김종배 앵커님 오래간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laughs>
일단 사실관계부터요. 배현진, 길환영 두 분 영입 확정이 된 겁니까, 의원님?
예, 지금 영입은 확정되고 내일 입당식을 우리가 가질 예정입니다.
예. 아, 입당식 내일.
예,
그럼 지금 보도를 보면 이 두 분이 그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동시에 그 실시되는 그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에 그 공천이 될 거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좀 확인 부탁드릴게요, 의원님.
어, 아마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공천 자체는 어, 또 이 전략 공천을 비롯한 당헌 당규에 따른 절차가 있기 때문에 에, 뭐 지금 당장 피해를 입었는 피해 당사자가 배현진 아나운서와 길환영 사장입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두 분 인재를 우리가 영입해가지고 어, 이 공영방송 장악에 대한 실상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적인 심판을 받아보고자 하는 것이 우리 자유한국당 입장입니다.
네. 네. 예. 예. 음, 정리하면 방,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방송장악 음모의 피해자들이다.
예.
그래서 이 두 사람의 명예회복이 필요하고 또 그 명예회복이 된다면 그것이 문재인 정부의 실정에 대한 심판의 성격을 띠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러면 근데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방송장악의 피해자라면 이 두 사람이 그 퇴사 내지 사퇴 당한 이후에 바로 정치권에 들어가서 출마하는 게 이게 온당한 절차일까요? 과정일까요, 의원님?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그런 피해를 입었다고 하지만 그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에서 우리가 그 정말 천하의 영재를 얻어가지고 어 이번 재보궐선거에 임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 가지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당사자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문제점을 더 잘 알 것이 아닌가 그런 의미에서 어 제도적인 측면을 좀 개선하려고 하면 피해자가 들어가가지고 그 문제점을 적나라하게 아는 사람이 해야 되기 때문에 바람직한 거죠.
네. 네. 음, 예. 음, 네. 네. 그러면 좀 각을 틀어서 이 점을 여쭤볼게요. 이 두 사람이 자 공영방송의 피해자 이런 문제를 떠나서 국민의 선량 아닙니까?
예.
국회의원이라고 한다면 국정의 한 축을 담당하는 그 걸어다니는 헌법기관이 되는데 국회의원이라면 그만한 준비와 역량이 갖춰졌다고 평가하세요, 의원님?
예, 예. 예. 예, 충분히 그만한 역량이 있고, 특히 그 길환영 사장은 케이비에스 사장을 했을 정도로, 어, 그 방송계에서 많은 경험을 가진 분이고, 또 배현진 아나운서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엠비씨 파업 당시에 노조들의 그 위협적인 상황에서도 소신 있게 자기 그 입장을 분명히 할 정도로 나름대로 강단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에, 좌파의 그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개념 있는 아나운서 모든 것을 확정적이라 이야기를 할 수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그, 이, 이번 재보궐선거에 투입할 인재로 염두에 두고 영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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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염두에 두고 있다. 자, 그러면 그 선에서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예.
지금 보도를 보면 배현진 전 아나운서는 서울 송파을에, 그다음에 길환영 전 케이비에스 사장은 어, 충남 천안갑 이 재보궐선거에 그 전략공천될 가능성이 있다.
예. 예. 예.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염두에 두고 있다는 전제하에 이 두 사람을 그 재보궐선거에 출마시키려고 염두에 두는 이유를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떤 이유인가요?
어, 이번 지방선거와 아, 그 동시에 실시되는 재보궐선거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현 정부 지난 일 년간의 그 실정에 대한 명백한 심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정 심판이다.
그런데, 예.
예, 예. 네.
그런데 이 정부가 했는 많은 그 실정 중에 공영방송을 장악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고 실제로 장악을 했습니다.
네. 예.
그 과정에서 결정적으로